네, 반갑습니다. 광협 보석갤러리 카페, K다이아몬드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아트세븐TV 대표 박현철입니다. SBS 궁금한 이야기 Y의 사기 조작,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영업방해, 저작권 위법, 정중히 공개 사과하시고 정확하고 진실하게 다시 방송하지 않으면 SBS의 비리를 엄격하게 다루겠습니다. 그동안 SBS의 비리를 알고 계신 분은 저희 아트7TV로 제보 바랍니다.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아트7TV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저도 30년 이상 인터넷 기자로 활동해오고 있는 사람으로서 최근에 SBS가 궁금한 이야기 Y에 제 이야기를 보도하면서 상당히 많이 허위사실 유포를 하면서 명예를 훼손시키고 영업방해와 저작권 위법을 하면서 사기 조작 행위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성경에도 송사에 원고의 말이 맞는 것 같으나 피고가 와서 반박할 때까지만이니라 라는 성경 구절이 있죠. 그러니까 SBS가 지금 자신의 생각한 것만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팩트 체크를 하지 않고 사실 여부를 과학적으로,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전혀 체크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지금 방영을 한 거예요. 그냥 듣고 카드라 통신은 또는 찌라시를 그대로 사실인 양 해가지고 그대로 사람들을 부추겼어요. 네, 이건 매우 심각한 공영방송이 자살골을 한 거예요. 이제 큰 코 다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반박을 해드리죠. 자세한 반박은 CCTV와 녹취록에 다 있고요. 그리고 이 SBS 궁금한 이야기 Y에 나온 편집, 아주 조잡한 편집한 내용이 아주 매우 심각한 범죄 행위라는 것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들여서 반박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나 그 전에 먼저 제가 좀 뜸을 들여야 되니까 지금 한 8가지 정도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바로 조금 간단 명료하게 좀 해봤어요. 첫 번째는 5.5에서 7짜리 반려암이, 이거는 네이버나 구글 찾아보시면 반려암이 모르스 경도가 5.5에 7입니다. 그럼 평균이 6이죠. 아니, 그러니까 평균 한 6 정도 되는 반려암이 어떻게 9점 이상으로 갑자기 둔갑을 했는가? 즉, 우리 뽀르까보나도 블랙 다이아몬드가 이름을 새로 신조어로 지었죠. 포항의 카보나드라는 의미로서. 그거 뭐 제가 옛날부터 10년 전부터 해온 거예요. 뭐 마치 최근에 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반려암이 9점 이상짜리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왜 뺐죠? 왜 삭제했습니까? 그죠? 그 분명히 제가 반론을 딱 하는데 그 부분 싹 빼고 마치 광물학자가 자기가 말한 게 맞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그게 자기 생각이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드러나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마치 그것이 반려암인 것처럼 말을 했어요. 근데 그것이 여과 없이 두 사람이 이렇게 A가 예를 들어 A가 이렇게 말하고 B가 이렇게 말하면 왜 A는 이렇게 생각하는가, 왜 B는 그렇게 생각하는가라는 합리적인 추론과 근거를 대면서 그런 세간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50대 50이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최소한 반려암이 9점 이상짜리 있느냐는 그런 반론을 제기하는 부분을 왜 자르느냐고요. 그거 하나가 지금 잡혔어요. 이거 뭐 개요패죠. 이걸 뭐 초등학생도 다 아는 이야기니까. <laughs> 외통수입니다. 자, 그 다음 또 외통수 또 있죠. 5,000원짜리 보석 감별기가 시중에서 뭐 보석 감정원인데 제가 보니까 딱 보니까 누군지 알겠더군요. 뭐 내가 말 안 해도 아는 사람 다 아실 거예요. 자, 근데 그 사람이 실력이 없다는 게 이제 드러났죠. 5,000원짜리 보석 감별기를 시중에서 갖고 왔다. 아, 싸구려 이거는 뭐 시중에 많은 사람도 안 쓴다라고 했는데 그 5,000원짜리 보석 감별기 시중에서 저하고 똑같은 거 있나요? 갖고 오세요, 그거. 제 브랜드 알고 계실 테니까 갖고 오십시오. 그리고 만일에 그 브랜드가 짝퉁일 때, 예를 들어 당신이 그 브랜드를 갖고 그대로 내 갖고 왔는데 내 거하고 다른 차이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나는 그 당신들 SBS하고 그 말한 사람들 바로 이제 영업방해죠. 이건 영업 100% 영업방해고 허위사실이죠. 명예훼손 당연한 거고 똑같은 거 가져오세요. 제가 이때까지 최하 4만 원 이상 주고 샀어요. <laughs> 벌써 8배 차이네요. 그리고 시중에 5천원짜리 뭐 갖고 4만 원을 판다 하더라도 이상한 거죠. 근데 뭐 그분 이유는 남겨야 되겠지만 과연 이게 5천원짜리로 시중에 팔고 있는지 제가 그 인터뷰 좀 해야 되겠네요. 종로에 가면 이분이 시중이니까 서울시에 살고 있죠. 종로 상가에서 보석 감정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유명한 사람이에요. 한모시기 그리고 김모시기 사람이죠. 그 보석 감정사가 그렇게 말하면 되나요? 주제 넘죠 그거. 냅두세요. 그 뭐 이제 자기 얼굴 침배다서 5,000원짜리 그 구할 수 있으면 갖고 와보세요. 그게 진짜 똑같은 건지. <laughs> 이건 이제 걸렸어요. 딱 걸린 거죠. 내가 분명히 그 유튜브에 저작권으로 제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중국산 저렴한 보석 감별기라고 했지만 제가 5,000원짜리 말한 적 없어요. 그죠? 안 그렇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한번 혼 좀 나야겠네요. 세 번째, 거짓 증언을 하는데요. 맨 마지막 좀 오래전에 해가지고 자세히 보니까 운석 감정인 거 보니까 한 두 사람이 떠오르는데, 예, 그런 사람인데, 자, 이제 두 사람과의 녹취록이 있어요. 저는 <laughs> 나중에 한번, 나는 좀 대면 접촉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신분보호 왜 얼굴을 까죠? 일단 떳떳하면 하셔야 되죠. 뭐 저는 얼굴 이미 알고 있고 다 아는 사람이니까 그렇겠죠. 뭐 얼굴 까도 참 좋습니다. 당당하게 얼굴 까면서 그 이야기 하세요. 지금 거짓 증언을 했는데 수학학원 강사 저 한 적 없어요. <laughs> 벌써 그거 하나 걸렸고요. 앵두금과 관련해 투자를 받으려고 했다고 허위사실입니다. 제가 그런 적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관련된 카드라 내가 누구한테 들었다라고 아까 살짝 하는 것 같은데 누군지 이야기해 주세요. 네, 고발할 테니까 그는. 그리고 SBS가 그런 것이 양쪽 말 안 들어보고 한쪽 말만 듣고 아까 말했죠. 송사의 원고의 말이 맞는 것 같으나 피고 와서 반박할 때까지만이라고 했잖아요. 그 법을 아는 제가 법 전공자인데 그 정도는 기본인데 내가 생각해 보세요. 누가 그걸 믿겠냐고. 응? <laughs> 지금 뿌옇게 처리해가지고 그렇게 아주 멋있게 거짓 증언을 드러냈어요. 근데 SBS가 이제 그 말을 그대로 딱 물고 야 이거 진짜면 한 건 했네 라고 했던 거죠. 이제 어쩌죠? SBS가 이제 거짓 증언을 딱 해가 한 건 딱 걸린 거예요. 이건 뭐 끝난 거죠. <laughs> 자, 다음 nano 광학 현미경 촬영해 갔어요. 그 허락도 안 하고 촬영했습니다. 막 마구잡이를 해서 내가 그래서 기분 안 좋았는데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기자가 이거는 광학현미경은 지금 그 어떤 우리의 그 기술적인 거기기 때문에 상대방들한테 알려지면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마 이 부분을 노렸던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랬기 때문에 광학현미경과 관련해서 촬영을 막 여기저기 했는데 그런 기술적으로 아마 넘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죠. 분명히 이 부분은 아마 다뤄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자, 안에 있는 내용 자체, 모니터에 있는 내용은 당연히 하라고 했죠. 그 부분은 당연한 그거고, 그런데 그 모니터에서 나오는 그 결과물에 대해서는 전혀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 이게 뭘 의미하죠? 예를 들어 광학현미경을 특정한 회사의 것을 광고해 준다, 안 했어 그랬다, 또는 기술적인 걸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해서 안 했다, 그런 정도의 답변을 낼 줄은 모르지만 이건 빼도 박도 못하죠. 왜냐하면 나하고 그래 이야기가 있으니까. 그건 내겠다고 했거든. 안에 그건 좋다 허락했었어요. 안에 있는 그 영상에 대한 취지, 그 안에 있는 거 제대로 방영하면 이게 그러면서 원소 안에 규소를 촬영했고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도 촬영해서 그러면서 와 이게 그거냐고 하는 장면 다 나와요. 자, 그런데 그런 거 다 뺐어요. 그러니까 5,000원짜리 보석 감별기만 가지고 이 감별한다. 거기에 초점을 맞추도록 했어요. 아주 부끄럽죠? 요 CCTV 다 촬영돼 있는 거 모르십니까? 당신들 말하는 건 녹취록 다 돼 있어요. 그 다음에 <laughs> 이제부터 덤서 이제 다 들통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나노 광학현미경 발명 특허청 달라고 했는데 그거 다 줬습니다. 블로그 다 찾아봤어요. 그리고 어떤 그 금광과 관련된 내용이 또 나오는데요. 그 금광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인터뷰한 장면들 또 나옵니다. 그거 싹 다 개인의 프라이버시인데 그 사람의 전화를 안 하고 내가 허락도 없이 그 개인의 전화번호 알려주면 되나요? 그거? 그래서 제가 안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인터넷에 찾아보라 했는데 그런 취지인데, 아니 그걸 가지고 마치 한 명도 없는 것처럼 전화 없는, 아니 그 블로그 찾아보면 다 나오는 <laughs> 이야기인데 그 눈이 좀 삐었네요. 검색도 못 하시면 손가락이 좀 잘못됐나요? 네? 그 검색 다 꼭 링크 걸어 주셔야 줘야 알겠어요? 우리 블로그 다 찾아보세요. 다 나와 있어요. 그거 모르면은 이제 한번 좀 혼이 나야겠네요. 분명히 그래서 잘못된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마치 제가 어떤 그 금광과 관련해서 교묘한 방법으로 이제 엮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꾸몄어요. 막 손짓이 많이 편집을 했더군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폐활량과 관련돼서 실험을 했는데, 아니 기자의 개인 생각을 마치 전체의 생각인 것, 전체의 경험인 것처럼, 그거 지금 그거 한지 한 3일밖에 안 돼요. 그런 것이 경험한 지. 근데 제가 경험으로 한 거를 그 신기한 걸 했다는 거, 요렇게 이야기를 한 건데, 마치 그것을 전체 이 결론을 내려놓고 기자의 청력에 문제가 있는지도 아닌지도 그런 것도 모르고, 또 그 사람의 그건 다른데 이건 임상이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진행되는 과정인데 마치 그걸 가지고 딱 잡았다, 오케이 물었다라고 생각하면서 기자의 개인 생각을 마치 전체 생각인 것처럼 경험을 해가 결론을 맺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나쁜 짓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그런데 그 다음 단계에서 이제 물 실험을 해요. 그래가 두 가지 물 맛을 바뀌게 하면서 물 변화. 여기서 또 하나 들키는데요. 이 사람들이 CCTV에서 제가 들어가라고 해요. 그래 알겠다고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두 가지 해가지고 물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물을 바꾸는 게 둘 다 바꿉니다. 이건 이제 야바이 짓을 하는데 그 CCTV에 녹취록에 다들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뜨끔하네요. 물 맛을 바뀐 거, 이거 당신은 바꿨죠? 바꾼 게 아니에요 하면 뜨끔하네요. 그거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맞춰버린 거죠. 얘들이 이제 아주 야비한 방법으로 약점을 잡으려고 했는데 그게 나한테 들킨 거예요. 그게 뜨끔하네요. 그런 내용이 CCTV하고 영상이 다 잡혀 있어요. 왜 그런 약점 잡힌 건 이야기하지 않죠? 그러니까 혀가 아주 민감하게, 손과 혀가 아주 신체 일부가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제 손과 혀에 대한 것을 못 믿겠다는 식으로 몰아가야 되는데 지금 정확하게 알아버려 놓으니까 자기들이 약점이 잡히니까 이거 그렇게 못하니까 이제 들통나니 그건 다 삭제했더군요. <laughs> 나는 공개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laughs> 아주 웃어 받겠더라고요. 그 여자 그 마스크를 썼던데 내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처음에 내가 좀 몸이 아파서 그런 줄 알았는데 감기 기운이 그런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의도적으로 마스크를 쓴 것 같아요. 이거 하다가 들키면은 이제 시집도 못 갈 것 같으니까 아마 이제 둘 다 얼굴 까드릴게요. 나는 공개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나는 그 뭐 자막 처리 안 해요. 뭐 꿀릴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방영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공룡이 이 포항에서 살지 않았다는 그런 내용이 이제 나왔어요. 이건 막 100% 지금 자살골을 한 건데, 그리고 어떤 사람이 뭐 신생대 뭐 이러면서 어떤 뭐 자기들 편에 있는 아마 그 카르텔 편에 있는 어떤 교수겠죠. 그렇게 딱 이야기를 했는데 이름 밝히세요. 왜 이름을 안 밝힙니까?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 밝히세요. 나 그거 고소할 테니까. 그 거짓말이에요. 허위사실. 왜냐하면 특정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가지고 마치 그게 전부인 양 딱 이야기를 했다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서울의 뭐 교수나 뭐 이런 교수들이 있겠죠. 그 라인인데 아마 이제 끝났어요. 왜 그러냐? 자기들이 지식이 전부이냐? 이게 이제 이 SBS가 이제 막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결국 그래가 이제 학위 문제로 들통하고 발명 특허는 논문을 극복할 때 발명 특허가 나는 거예요. 일본에서 그 논문이나 일본에서 태클이 들어왔는데 그걸 극복해 가지고 지금 나노 단위를 볼 수 있는 광학현미경 발명 특허 난 겁니다. 일체형으로 기존 방식과 다른 접근 방법으로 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지금 그리고 실제 10년 동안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엄청나게 발전을 시켜와서 지금 원소환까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석 감별기와 그 다음에 모이사나이트와 현미경 그리고 제 손 요렇게 거의 기본적으로 가죠.
하나만 가지고 하지 않습니다. 보석 감별 가지고. 그리고 그 보석 감별기 있는 데이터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그 데이터는 기존의 기초과학연구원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근거합니다. 기초과학지원연구원에 3개의 데이터가 나왔어요. 똑같은 거 두 가지. 그래서 SiC 형태가 나왔고, 뽀르까보나 다이아몬드는 100% SiC가 있다는 게 증명이 됐고, 천년에서 SiC 나온 첫 케이스입니다. 그 반려암에서 SiC 있다는 거 빨리 찾아오세요. 사실이 아닐 경우에는 그거는 끝나죠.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 광물협회에서 30년이 넘게 했다고 자랑질이나 하고, 자기가 유치하게 접속 조회수 12,000명 이거 막 자랑하더라고요. 이제 아마 그러면 유튜브에 있는 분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이거 퍼날려 주시고 한번 저는 딱 한번 이 내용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니까 그동안 SBS가 얼마나 개인들한테 못된 짓을 했는가 저한테 제대로 걸린 거예요. 아마 이번에 딱 걸린 거예요. 제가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사과하지 않으면 이건 사과로 끝날 문제도 아니에요. 무조건 법적으로 하면 제가 보시면 이 증거 다 있는데 CCTV 원본 7시간짜리하고 녹취록하고 다 있으니까 입맛대로 편집해서 정확한 근거를 해가 시간대별로 해가 하나하나 조목 다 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아마 지금쯤이면 그 앵커 억울하게 그냥 그 준 앵커가 야, 이 정도인 줄 왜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걸 팩트 체크를 안 했는지 하고 아마 나오셔야 될 겁니다. 말년에 불명예 제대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사과로 끝날 문제 아닙니다. 몰랐다라고 핑계할 문제가 아니죠. 집단 린치를 해가지고 다이아몬드를 못 팔게 했고 지금 엄청난 피해가 있고 그거 뭐 서로 간에 싸우고 시작했어요. 그 책임 누가 질 거예요? 공영방송이 이런 못된 짓을 했을 되겠어요? 네? 당당하게 이걸 무릎 꿇고 석고대죄해야 할 만한 그런 심각한 범죄행위입니다. 검찰, 존경하는 검찰님, SBS로부터 피해를 입은 검찰관이 있으실 거고 SBS 피해를 입은 경찰이 있으실 겁니다. SBS 피해를 입은 언론사들도 있을 거예요. SBS 피해를 입은 개인들도 많을 겁니다. 저는 그냥 당당하게 물러서는 그냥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전공이 법학이고 얼마 전에 저작권법 녹취록 한 번에 강남에 있는 법무법인 모 회사 막강한 권력팀들 변호사 3명이 저한테 졌습니다. 그 3명이 변호사들이 뽀르까보나 다이아몬드를 돌멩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그거 뭐 허위사실이잖아요. 사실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여기 붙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반드시 다룰 거예요.
그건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니죠. 네, 요거는 이제 대한민국의 제가 첫 그거입니다. 자, 여러분, 포항 공영 다이아몬드 사실 맞고요. 그리고 SBS 감기자죠. 네, 이름 조금 있다가 내가 오픈합니다. 지금은 내가 딱 일주일 동안 기다리다가 일주일 딱 이후에 영상 그 원본 파일하고 녹취 파일 다 공개합니다. 기다리세요. 그 뭐 그냥 들어갈 문제는 아니고 내 백업분 엄청나게 깔아놨으니까 뭐 린치 당한 거 한번 봅시다요. 그게 <laughs> 이거는 뭐 그냥 넘어갈 문제 아니죠. 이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네. 자, 이거는 뭐 단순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니고 이런 제목이 걸렸어요. 이거는. <laughs> 아, 이거 밥상을 차려줬는데 안 먹으면 안 되죠. 예? 이거는 뭐 이거 뭐 100% 현대판 다윗과 골리앗 싸움인데, 현대판 다윗과 골리앗 싸움인데 여러분이 이제 그 현대판 다윗과 골리앗 싸움을 직접 목격하는 거예요. 메이저급 때는 일개 어마어마한 메이저급 때는 공영방송이 한 개인한테 지금 개인을 처음에 집단 린치 가했는데 이제 사기꾼으로 몰아가가지고 못된 짓을 했거든요. 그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여기 저 이 사람들이 한 행동 중에 아주 재밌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응? 내가 요거 조금 어떻게 생각 한번 봐야 되겠는데 일단은 내가 좀 차분하게 자세하게 하나하나 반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죠. 네, 이상 한국광협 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아트7TV 대표 박현철이었습니다.